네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장 마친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틀 동안에 굉장히 난리가 났던 우리 신풍제약에 대해서 간단히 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뭐 신풍제약에 관해서는 지금 여기저기 검색하시면은 많이들 나올 테니까 뭐 다른 얘기들을 다 생략하고, 음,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, 어, 이 많은 수많은, 어, 신풍제약 주주분들이 걱정하실 만한 이 거래 정지에 대해서 한국거래소 규정을 좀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물론 지금 신풍제약을 뭐 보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이거는 제가 최근 일 년간 다, 어, 한번 해먹고 나서 그 다음에 일 년 동안은, 어, 제가 뭐 쳐다도 안 받고 뭐 보유 관점으로 말씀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 미보유이긴 한데, 그래도 이 전국적으로 이 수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, 어, 걱정하실 만한 종목이어서 최근에 어, 그래서 간단히 이 규정을 좀 말씀드리려고 마이크를 잡았고요. 어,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뭐 신풍제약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. 얘가 지금 신풍제약이 지금 검찰에 기소가 된 경우가 아니죠. 횡령금이 확정된 경우가 아니라는 거예요. 어, 이백오십억 의혹인 겁니다. 결국에는. 어, 공시에도 나왔듯 동아일보 등에 보도되었다라는 거 내용으로, 음, 지금, 어, 그 풍문 때문에 검찰이 움직인 거고요. 어, 그래서 압수수색을 한 거고, 어, 지금 그냥, 어, 혹시나에 대한 관점이라는 거예요. 뭐 확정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이렇게 확정되지 않았을 때 거래 정지를 시킬 수는 없어요. 어, 상장한 기업을, 상장되어 있는 기업을, 어, 단순히 그냥 의혹만으로 정지를 시킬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즉 압수수색을 한 다음에 조사를 거쳐서 확정을 짓고 그 확정이 된 금액이 심각하다면 검찰은 기소를 합니다. 이 과정이 일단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일단 첫 번째 조건, 검찰의 기소가 있어야 됩니다. 혹은, 혹은 내부자의 고발이 있어야 돼요. 내부자. 내부자는 뭔가 많은 걸 알고 있을 겁니다. 내부자가 횡령에 대한, 어, 어떤 자료를 제시하고서 고발이 되어야 돼요. 뭐 그것도 고발, 고소, 기소 다 맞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이런 상황이 벌어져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신풍제약은 해당되는 게 없습니다. 단순히 지금 의혹에 대한, 어, 의혹에 대한, 어, 조사를 하고 있는 것뿐이에요. 자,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조사 결과가 나오겠죠. 근데 이게 하루 이틀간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. 뭐 최소 일주일에서 뭐 한 달, 뭐 육, 심지어 육 개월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. 시간은 몰라요. 아무도 모릅니다. 얼마나 조사가 오래 걸리고, 어, 할지는 모르는 거니까. 어, 다만 지금 조사가 뭐 하루 이틀 만에 끝날 수는 없겠죠. 아무래도. 어, 그런 역사는 없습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오늘, 오늘 내일 뭐 잠 못 잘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. 물론 주가는 떨어질 겁니다. 주가는 하방으로 틀었기 때문에. 다만 거래 정지 여부에 대해서만 지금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뭐 검찰이 기소가 되면은 횡령 금액이 확정되고 검찰이 기소가 되면은 뭐 거래 정지냐? 그것도 아닙니다. 어, 금액 규정이 있습니다. 어, 신풍제약에 얼마나 큰 타격을 미쳤는지를 봅니다. 그 기준은 한국거래소에서 명시하고 있는 그 기준은 자기 자본의 오 퍼센트 이상이에요. 횡령 금액이 자기 자본의 오 퍼센트가 초과되면, 그 이상이 되면, 어, 거래 정지를 시킨다라는 거죠.
근데 지금, 어, 신풍제약이 현재 자기 자본은 제가 지금 따로 안 봤는데 작년 감사보고서, 그러니까 즉, 어, 사업보고서 기준, 어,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공개된 사업보고서 기준으로 봤을 때 자기 자본은 현재 삼천칠백억 정도가 나와요. 그러면, 어, 오 퍼센트면 한 백팔십오억 정도가 나옵니다. 근데 지금 이백오십억이 의혹, 의혹 금액이죠. 이백오십억 정도의, 어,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를 받고 있잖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백오십억이 확정이 되면은 오 퍼센트 초과가 되기 때문에, 어, 거래정지 요건은 됩니다. 어, 이 금액은 조사를 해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금액이 나올지 확정이 되겠죠. 따라서 이 두 조건이 만족이 되어야 거래정지가 되는 거고, 어, 뭐 시간이 얼마나 필요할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최소한 이런 정도의 규모의 기업을, 어, 파헤치는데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리겠죠. 예. 그래서, 어, 오늘 내일 막 진짜, 어, 너무 큰 걱정에 잠 못 자고 뭐 그러실 것까지는 없고, 다만 주가가 많이, 어, 앞으로 내려갈 수 있으니 내려갈 수 있으니 적절하게 잘, 어, 나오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어, 시간이 오래 걸린다 뿐이지, 물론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몰라요. 진짜 당장 일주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. 어, 그러나 횡령 금액이 확정이 돼버리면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는 거니까, 어, 이런 굉장히 불안한 조건에서, 어, 보유를 하고 있는 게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